안녕하세요, ETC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에서 매스 복싱이라는 게임인데요. 한 두 판 정도 해봤는데 꽤 재밌더라고요. 1대1로 링에 올라가서 수학 문제를 빠르게 풀어서 이렇게 펀치를 날리는 그런 게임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면은 단체 무슨 복싱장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사람들이 각자 이렇게 대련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렇게 꼽사리 껴가지고 구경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벤치에 앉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응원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게임은 그냥 빈 경기장에 가가지고 조인을 하면 시작되고요. 자, 한번 아무나 해보도록 하죠. 너무 잘하는 사람 만나면 안 되는데. 조인. 오케이, 시작됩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4. 아, 좀 늦은 것 같은데? 12, 12. 아, 이것도 늦은 것 같은데? 10. 오, 엄청 빠른데 이 사람? 이거 <laughs> 잘못 골랐어. 60. 오케이. 다음 문제 이거 40. 오케이. 오, 엄청 빠른데 이 사람? 16. 오케이, 좋아요. 다음 문제 10. 오케이. 누가 이기고 있지? 이거 13. 좋습니다. 다음 문제 88. 오케이. 집중력 좀 빠진 것 같은데? 다음 문제 이거 42. 오케이. 다음 문제 8. 이거 오른쪽에 위에 있는 이건가? 이거 11. 오케이. 집중력 빠진 것 같은데요? 초반보다 좀 많이 느려졌어요. 이거 10. 오? 내가 졌어? 오호, 그렇군요. 이거 계획이 없었던 건데. <laughs> 제가 두 판 해봤을 때 그 상대방들이 조금 저보다 느려가지고 거의 압살하듯이 했거든요. 그래서 아, 여기 판 놀만한데 하고 들어왔는데 아유, 너무 센 사람 들어왔어요. <laughs> 자, 이번엔 다른 분이랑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저기 있는 분. 자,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40. 오케이. 제가 빨랐죠? 다음 문제 이거 4. 오케이. 그 다음 문제 이거 20. 아까 상대보다 조금 덜한데요? 이거 10, 14. 아! 아, 잘못 골랐어. 16이지. 그리고 아, 이거 15. 오케이. 이거 근데 어딨어? 때리는 거가? 21. 오케이. 문제를 고르고 펀치를 하는 건가? 아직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아, 그래, 하자, 하자. 그래, 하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딴 데 갔는데? 다른 분이랑 자, 해보죠.
이거 18, 18. <laughs> 욕 아니에요? 누르고 때려야 되는 건가? 이거 12, 12. 아, 늦었어요. 자, 이거 10. 아, 늦었어. 자, 그 다음 0, 0, 0. 아, 또 늦었어. 이거 11. 자꾸 늦네. 이거 10, 10, 10. 아, 완전 틀렸어요. 자, 그 다음 이거 22. 오, 빠른데? 아침반은 사람들이 잘하는데요? 0, 0. 때려, 때려. 오케이. 이거 게이지가 어디있지? 18. 자, 그 다음 문제 16. 오케이. 다음 문제 이거 16, 16. 자, 다음 문제 이거 19, 19. 아, 늦었어요. 이거 14. 오케이. 오, 이겼습니다. 나름 좀 막상막하였던 기분인데 이거? 근데 진짜 이거 HP 어디 나와 있어? <laughs> 그냥 이길 때까지 패는 건가? 자, 그러면은 아까 첫 판에 저랑 했던 그분이랑 한번 리벤지 매치 하고 싶은데? 그분 어디 있지? 이분이었나? 아닌 것 같은데? 자, 다른 사람. 보자. 여기 놀고 있다. 한번 해보죠. 자, 과연 얼마나 잘할까? 이거 8, 8. 오케이. 좀 느린데? 자, 다음 문제. 이거 18. 오케이. 많이 느린데요? <laughs> 쉽게 이길 수 있어요, 이거. 아, 12지, 12. 아. 다음 문제 25. 오케이. 침착해야 돼요. 좋습니다. 아주 쉽게 이겼어요. 확실히 이게 단체전이랑 할 때랑 느낌이 확 다르네. 1대1이다 보니까 스피드가 중요하니까는 약간 조금 긴장이 됩니다. 자, 이제 또 다른 상대 한번 찾아보죠. 아까 해봤던 사람 같은데? 아, 다른 데 갔고요. 아닌가? 아니고. 갔네? 자, 이 사람이랑 해보죠. 좀 잘할 것 같은데? 이거 14. 오케이. 초반 기선제압. 다음 문제. 이거 21. 좀 느린데? <laughs> 다음 문제 8. 오케이. 마우스 커서를 중간에 둬서 빨리 선택을 해야 돼요. 이거 10. 오케이. 자, 다음 문제 이거 1. 좋아요. 다음 문제 90. 좋습니다. 다음 문제 이거 12. 오케이. 잘 이기고 있죠? 이거 11. 오케이. 점프도 돼 이거? 점프가 되네?
이거 15. 좋습니다. 호호, 좋아요. 자, 이제 다른 사람. 요번에 또 누구랑 해볼까요? 아, 아까 그 사람 리벤지 매치 한번 해야 되는데. 다른 사람 들어갔고. 자, 놀고 있는 데가 어딨지? 제가 들어가서 기다리도록 하죠. 자, 누가 옵니다. 약간 디지몬처럼 생겼는데? 자, 시작해보죠. 이거 110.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자릿수가 커졌어요. 0, 0. 좋아요. 다음 문제 16. 오케이. 할만한데요? 자, 그 다음에 90. 오케이. 자, 이번에 저 링에 앉아있는 사람을 해볼까요? 다음에 16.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 문제 6. <laughs> 자, 다음 사람 올라오세요. 다음 사람. 아, 안 오네. 저 사람이 좀 만만해 보였나? <laughs> 뭐 일단은 지금 도장 상태 봐서는 뭐 웬만한 사람들이랑 다 붙어본 것 같은데요? 그래, 저 사람을 한번 해보자. 자, 해보죠. 이거 2, 2. 아, 늦었어. 오, 좀 잘할 것 같은데? 반응이 빨라요. 이거 7. 아, 또. 자, 다음 문제 16. 오케이. 실수했어요, 상대방. 이거 24. 20. 아, 잘못 눌렀어. 자, 다음 문제. 이거 12, 12. 오케이. 다음 문제. 이거 16, 16. 오케이. 상대방 긴장한 것 같은데? 17. 오케이. 다음 문제 90. 오, 완전 늦었는데 이번에? 오케이. 좋아요. 얘랑 해볼까? 오케이. 바로 이어서. 자, 17, 17. 아, 좀 늦은 것 같은데? 8, 8, 8. 아, 오, 빨라. 40, 40. 어우, 엄청 빠른데? 다음 문제. 이거 4, 4, 42, 48. 오케이, 오케이. <laughs> 곱셈이 약한 것 같은데? 이거 108, 108. 오케이, 좋아요. 곱셈이 약한 사람인 것 같아요. 9, 9, 9. 다음 문제. 15. 오케이, 집중력 좀 풀린 것 같은데? 이거 6, 6. 아, 늦었어. 다음 문제. 88. 오케이. 곱셈이 약하네, 이 사람. 다음 문제 33. 아, 늦었고요. 막상 막한데? 이거 3, 3, 3. 아, 좀 늦은 것 같은데? 다음 문제 0. 오케이. 과연 누가 이길까요? 16. 오케이, 좀 빨랐고. 다음 문제 50. 아, 빨리 끝 좀 나. <laughs> 이거 12. 아, 좀 늦은 것 같은데.
10, 10. 오, 엄청 빠르다. 다음 문제 이거 15. 오, 야, 겨우 이겼다. <laughs> 잘하는데? 굉장히 쉬운 산수지만은 이게 암산으로 푸니까는 살짝 머리가 좀 띵합니다. 이 사람이라 그랬는데. 아, 16. 아, 이 엄청 빠르잖아. 막상 막한데. 8, 8. 오케이. 다음 문제 17. 오케이. 다음 문제 이거 21. 좋아요. 다음 문제 9, 9, 9. 오케이. 조금 빨랐어요. 6, 6. 오케이, 좋아요. 다음 문제 이거 9. 좋아, 좋아. 다음 문제 이거 6. 오케이. 다음 문제 이거 10, 11, 11. 오케이, 오케이. 아, 졌는데 이거. 자, 이번 판 6, 6. 자, 과연 누가 이길까요? 0, 0. 오, 거의 비슷했는데 이거? 19, 19. 오케이. 다음 문제 이거 5. 아! 5잖아. 오, 둘 다 틀렸어. <laughs> 막상막하 88. 아, 이거 잘못하면 지겠는데? 17. 오케이. 다음 문제 0, 0, 0. 아, 진짜 빨라. 6, 6, 6. 조금만 고민하면 바로 풀어버려요. 25. 오케이. 이 사람 곱셈이 앞점이야. 10, 10, 10. 오, 진짜 빠르다. 다음 문제 16. 아, 좀만 하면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아깝다. 구경 좀 해볼까요? 어우, 빨라. 확실히 빨라. 그래. <laughs> 곱셈이 앞점이네, 이 사람. 그렇군요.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로블록스에서 매스 복싱이라고 하는 수학 암산으로 문제를 빨리 풀어서 먼저 펀치를 날려서 KO 시키는 그런 게임이었는데요. 굉장히 쉬운 게임인데 이게 암산으로 빨리빨리 머리를 회전해가지고 두뇌 피로가 꽤나 있네요. 약간의 또 긴장감도 있기 때문에 심리적인 긴장과 두뇌 피로 이게 같이 오는 게임입니다. <laughs> 순발력 있는 두뇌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로블록스에서 여러가지 암산으로 하는 그런 게임을 해봤는데 이 게임이 가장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